지난 4월 12일 일본을 대표하는 브랜드 포터와 꼼데가르송의 캡슐 컬렉션이 공개됐습니다. 이건 포터를 상징하는 가방 탱커 탄생 40주년을 기념하는 프로젝트였는데요. 꼼데가르송 창업자 레이 가와쿠보가 직접 디렉팅을 맡아서 포터의 나일론 가방 위에 꼼데가르송의 그래픽을 입혔죠. 그리고 2023년 12월 포터는 이탈리아의 전설적인 하이엔드 브랜드 발렌티노와의 콜라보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포터 가방에 발렌티노의 초월 iconography 패턴이 더해진 9개의 가방이 출시됐고요. 2023년 11월에는 포터와 지샥의 한정판 시계가 발매됐습니다. 지샥의 팔각형 케이스는 무광 블랙 컬러로 채색됐고 다이얼 위엔 다양한 컬러의 디테일이 삽입됐죠. 이 시계를 구매하면 포터의 가방이 함께 제공됐고요. 2023년 6월 포터는 일본 스타벅스와 만나 포터의 상징적인 방수 나일론 가방 같은 다양한 굿즈를 출시했습니다. 그해 3월에는 캐나다 몬트리올 기반의 디자인 스튜디오 자운드와 여행의 필수품이라는 주제로 협업 제품을 발매했고요. 같은 달 포터는 영국을 대표하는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팔라스와의 캡슐 컬렉션도 선보였죠. 포터와 팔라스는 tie-dye 코튼 캔버스와 나일론을 혼합해 만든 아이코닉한 가방을 공개했고요. 여기까지가 지난 1년간 포터가 보여준 숨가쁜 행보입니다. 세계 초일류 브랜드와 지속적으로 콜라보를 진행하고 매번 제품을 완판시키고 포터가 일본의 국민 가방을 넘어서 세계적인 브랜드로 도약했음을 잘 보여준 순간이었죠. 요즘도 포터에게는 전 세계 top tier 브랜드들의 러브콜이 쏟아지는 중인데요. 그 브랜드들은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포터는 좋은 가방을 만드는 법을 알고 있다. 포터와 함께하면 시대를 초월한 작품을 완성할 수 있다. 포터, 일본을 넘어 아시아를 대표하는 가방 브랜드라 불립니다. 무려 90년을 가방 제조에만 몰두해온 흔찮은 브랜드고요. 국내에서는 2022년 손석구 가방으로 입소문을 탔습니다. 배우 손석구 씨가 한 잡지와 인터뷰에서 5년간 메고 다닌 포터 백팩을 공개했거든요. 이때를 기점으로 알만한 사람만 아는 브랜드였던 포터의 대중적 인기가 폭발했고요. 포터의 시작, 1935년 일본 도쿄였습니다. 포터의 창업자 요시다 기치조는 가방에 미친 소년이었는데요. 12살의 나이에 도쿄로 상경해서 가방 공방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17년 동안을 가방 장인이 되기 위한 훈련을 받았고요. 요시다는 17살에 간토 대지진을 겪으면서 가방에 대한 그만의 철학을 정립했습니다. 천과 두 개의 밧줄을 이용해 짐을 옮기면서 가방은 물건을 옮기는 도구여야 한다는 생각을 확고히 한 거죠. 그리고 1935년 요시다는 자신의 가방 회사 요시다 가방 제작소를 설립했습니다. 요시다가 만든 가방은 그 만듦새로 순식간에 입소문이 났는데요. 특히 일본의 상류층과 예술가들이 요시다의 가방을 애용했습니다. 일본의 미치코 황후는 요시다가 만든 흰색 가방을 들고서 국영TV에 출연했습니다. 세계적인 영화감독 구로자와 아키라는 영화 천국과 지옥에서 요시다의 가방을 중요한 소품으로 사용했고요. 요시다는 일본 최고의 가방 메이커로 인정받게 됐죠. 그런데 이 시기 요시다 기치조는 아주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브랜드라는 개념조차 없던 시기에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결심을 한 거죠. 아무개가 만든 가방 백화점에서 산 가방이라는 인식을 뛰어넘어서 유일무이한 브랜드로 인정받고 싶었으니까요. 포터라는 브랜드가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요시다는 호텔이나 역에서 가방을 나르는 포터들이 가방에 대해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포터들이 인정할 만한 가방을 창조하겠다는 의지를 이름에 담았고요. 이후 포터는 적극적으로 일본 가방 시장을 공략했습니다. 서류 가방, 책 가방, 배낭 등 다양한 형태의 가방을 출시했습니다. 포터걸, 포터 히트, 포터 센시스 같은 수많은 시리즈를 런칭했고요. 결국 포터는 일본에서 모르는 사람 빼고 다 아는 가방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죠. 포터의 매출은 매년 꾸준히 상승했고요. 그런데요, 승승장구하던 포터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1980년대 일본에서는 해외 유명 브랜드의 이름을 빌려 가방과 의류를 출시하는 라이선스 계약이 유행했습니다. 또 포터의 경쟁사들은 동남아와 중국의 공장에서 가방을 대량 생산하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포터는 라이선스 계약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모든 가방을 도쿄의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만들고 있었고요. 그 결과 고품질 고가격을 추구하는 포터는 서서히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가방 매장에서는 포터보다 더 저렴한 가방들이 진열대 앞줄에 놓이게 됐고요. 포터의 매출은 추락했죠. 그런데 이 시기 포터가 칼을 갈고서 준비한 신제품이 포터의 운명을 바꿔놓았는데요. 1983년에 출시된 탱커였습니다. 탱커는 미 공군의 항공자켓 MA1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가방이었는데요. 당시 가방에는 잘 사용되지 않던 나일론 소재로 제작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가죽 가방보다 가볍고 튼튼하고 아름다웠죠. 탱커는 곧 만인의 사랑을 받는 가방이 됐고요. 일본의 젊은 직장인들은 탱커의 실용성과 미니멀한 디자인을 사랑했습니다. 일본 스트리트 패션의 성지인 우라하라 스트리트에선 탱커가 패션 아이템으로 유행했고요. 이후 탱커는 100가지가 넘는 스타일로 출시됐고 꼼데가르송, 펜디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와 콜라보하는 제품이 됐죠. 2024년은 탱커가 출시된 지 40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지난 5월 포터는 도레이사와 세계 최초로 100% 식물성 나일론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이 소재로 뉴 탱커 제품을 출시했고요. 그렇게 포터는 장인 정신을 넘어 혁신의 아이콘으로 도약하는 중이죠. 탱커의 인기에 힘입어 포터는 세계가 주목하는 가방 브랜드가 됐습니다. 전 세계 600여 개의 매장에서 포터의 제품이 판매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포터가 지난 90년간 한 해도 적자를 기록한 적이 없다는 사실이죠. 저는 10여 년 전부터 포터의 가방과 지갑을 애용해왔는데요. 도쿄에서 처음 포터 제품을 구매하고서는 이 브랜드에 완전히 반했거든요. 사실 10년 전만 해도 국내에서 포터를 사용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포터를 알고 있는 사람조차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몇 년 사이에 포터의 위상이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한국에도 직영 매장이 4곳이나 생겼고요. 이제는 서울 시내 곳곳에서 포터 가방을 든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으니까요. 또 예전에는 주로 젊은 남성들이 포터 가방을 구매했는데 요즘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포터를 들고 다니고요. 그런데 포터가 대단한 건 최근 브랜드가 급성장했지만 아직도 초창기 모습을 잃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전히 요시다 가문이 포터 지분 100%를 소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모든 제품을 일본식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정성껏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포터가 요즘의 브랜드들에게 전해주는 교훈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지름길 대신 정도를 걸어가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브랜드가 몰려가는 넓고 쉬운 길 대신 정도를 걷다 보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인정받는다는 걸 포터 스스로 증명해냈으니까요. 자, 그럼 포터가 걸어온 정도는 어떤 길이었을까? 포터는 지난 90년간 어떻게 성장해왔을까? 궁금해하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팔리는 브랜드는 포터입니다. 수년을 사용해도 가방이 찢어지는 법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을 쓴 가방이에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해요. 포터의 가방을 사용해본 사람들은 대개 이런 간증을 합니다. 실제로 포터는 쓰면 쓸수록 감탄이 나오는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유명한데요. 그 비결은 포터의 일침이폰 정신입니다. 일침이폰은 바늘 한 땀 한 땀에 영혼을 담는다는 의미인데요. 포터 창업자 요시다 기치조의 평생의 사명은 좋은 가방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생각하기에 좋은 가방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 훈련된 장인이 가방의 재단에서부터 봉제까지 모두 책임지는 것이었고요. 그래서 요시다는 자체 공장을 세우는 대신 도쿄 인근의 수십 개의 공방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장인들과 공생관계를 구축했고요. 아무리 작은 공방이라도 제작 수량을 꾸준히 맞춰줘서 일감이 끊기지 않게 했습니다. 포터 제품의 수요가 많아질 때도 딱 정해진 수량만큼만 만들게 했고요. 이건 장인들이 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포터와 장인의 파트너십은 적어도 10년 이상 이어진 경우가 많은데요. 무려 70년 넘게 포터의 가방을 만들어 온 장인도 있고요. 그런데 냉정히 이야기해서 포터의 이러한 제조 방식을 효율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가방을 장인들이 만들기 때문에 공장에서 찍어내는 식으로 가방을 대량 생산할 수 없고요. 또 인건비가 비싼 일본에서만 제조를 해야 합니다. 포터의 일침이폰을 베트남이나 중국 같은 나라에서 구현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우니까요. 자연히 포터의 가방 제조 비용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포터는 다 좋은데 비싼 가격 때문에 망설여진다는 말이 나오는 거고요. 그런데 이에 대한 포터의 입장은 명료합니다. 포터가 원하는 수준의 가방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현재의 장인 시스템과 Made in Japan을 고수하는 것이다. 또 포터 가방의 소재와 제조 과정을 고려하면 현재 가격은 지극히 합리적이다. 실제로 포터 가방을 처음 접한 사람들은 그 가격 때문에 놀란 경우가 많은데요. 사용하면 할수록 그 만듦새 때문에 포터의 가격이 합리적으로 느껴진다는 사람이 대다수죠. 우리의 기본 철학은 장인 정신을 보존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포터의 모든 제품에는 제품별로 일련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이건 어떤 장인이 어떤 가방을 만들었는지를 알려주는 표식인데요. 고객이 포터 가방에 수리를 맡기게 되면 그 가방을 만든 장인이 수리를 하게 되죠. 이렇듯 포터는 장인이 일침이폰의 정신으로 만든 가방을 끝까지 책임지는 겁니다. 어떠세요? 무엇이든 대량으로 찍어내는 이 시대, 포터 같은 브랜드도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일본의 디자이너이자 뮤지션 후지와라 히로시는 콜라보의 제왕이라 불립니다. 1990년대부터 나이키, 몽클레르, 리바이스 같은 수많은 브랜드와 콜라보를 진행했고요. 후지와라가 세운 패션 회사 프라그먼트 디자인도 오직 콜라보로만 제품을 만드는 콜라보 전문 회사이니까요. 그런데 이런 후지와라 히로시가 맨 처음 협업한 파트너 바로 포터였습니다. 1998년 후지와라가 포터와 함께 애플 파워북을 위한 가방을 만든 것이 시초였거든요. 이처럼 포터는 콜라보라는 용어조차 생소했던 1990년대 일본에서 처음으로 콜라보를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이후엔 포터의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글로벌 브랜드와도 손을 잡았고요. 영국의 매거진 모노클과는 잡지 가방을, 리바이스와는 포터 주머니가 달린 trucker 자켓을 제작했습니다. 또 카우스와는 X자가 새겨진 탱커 가방을, 무라카미 다카시와는 포터 가방이 주렁주렁 달린 신발을 만들었고요. 2022년에는 펜디의 바게트백 25주년을 기념해서 포터 스타일의 바게트백을 선보였죠. 이렇듯 포터가 콜라보에 매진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브랜드의 지루함을 깨뜨리기 위해서입니다. 포터가 장인 정신으로 최고의 가방을 만드는 건 맞지만 그것만으로 브랜드에 활력을 주기는 어렵잖아요. 포터가 대규모 광고 같은 마케팅 활동을 펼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 포터에게 콜라보는 그야말로 최적의 솔루션이었던 거죠. 포터백의 기본 형태는 유지하되 상대 브랜드가 원하는 원단을 쓰거나 패턴을 가미하는 식으로 포터다움을 드러낼 수 있고요. 또 세계적인 브랜드와의 만남 자체가 포터를 알리는 최고의 광고였으니까요. 그리고 포터가 지루함을 탈피한 또 다른 방법, 다양한 제품 출시였습니다. 현재 포터는 수많은 하위 라인과 다양한 가방 스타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러 종의 신제품을 출시하고요. 이 말은 고객이 포터 매장에 들를 때마다 이전에는 보지 못한 새로운 제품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혹시 이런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세요? 포터에서 이렇게나 쉴 새 없이 콜라보를 진행하고 매년 다양한 신제품을 내놓는데 포터에선 누가 다 이걸 기획하고 만드는 걸까? 그 주인공은 10명 남짓한 포터의 디자이너들입니다. 포터에서는 한 명의 디자이너가 제품 기획에서부터 소재 발굴, 제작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단독으로 맡아 진행하는데요. 이때 포터의 경영진은 간섭하지 않고 충분한 독립성을 보장해줍니다. 대신 경영진은 디자이너가 만들어온 물건을 잘 파는 데에만 전념하는 거고요. 디자이너는 앞으로 만들 물건을 생각하는 사람이고 저나 영업팀 사람들은 지금 파는 물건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희들이 디자인에 개입해봤자 한 발 늦은 물건밖에 될 수 없는 거죠. 장인 정신 끝판왕 포터가 브랜드의 지루함을 탈피한 비결, 이제 아시겠죠? 포터의 문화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다양한 콜라보와 다양한 제품으로 재미를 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포터의 디자이너에게 최고 수준의 자유도를 주어서 생산성을 높였고요. 어떠세요? 장인 정신을 추구하면 브랜드가 지루해진다는 고정관념, 포터가 확실히 깬 것 같지 않나요? 1983년에 출시된 탱커는 오늘날의 포터를 있게 한 제품입니다. 탱커는 나일론 소재로 무겁고 각진 가죽 가방을 대체해보자라는 아이디어에서 시작됐는데요. 포터의 장인들에게도 나일론 원단으로 가방을 만드는 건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나일론은 실의 두께나 바느질 방식에 따라 예상치 못한 주름이 생겼고요. 미세한 공정의 차이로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포터는 오랜 연구 끝에 그 주름과 광택을 매력으로 살린 거죠. 그렇게 포터의 운명을 바꿔놓을 마스터피스 탱커가 탄생한 거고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탱커가 출시되자마자 바로 인기를 모은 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일단 나일론 소재 가방에 대해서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요. 무엇보다 포터가 탱커 가방의 혁신성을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았거든요. 그저 누구라도 사용해보면 그 진가를 알아봐 줄 거라는 신념으로 별다른 마케팅 활동을 펼치지 않은 거죠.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뒤 포터가 예상했던 대로 소수의 탱커 마니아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곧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요. 이처럼 탱커가 히트하는 과정을 보면 포터의 나름의 브랜딩 전략을 알 수 있는데요. 제대로 만들고서 잠잠히 기다린다입니다. 그래서 포터는 제품을 공들여 만드는 것 외에는 마케팅, 브랜딩이라고 할 만한 활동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2024년 5월 포터가 새롭게 출시한 뉴 탱커도 포터식 브랜딩을 잘 보여줍니다. 뉴 탱커는 탱커 출시 40주년을 맞아서 포터가 기존의 탱커를 업그레이드시킨 제품인데요. 포터는 일본의 도레이사와 손을 잡고서 세계 최초로 100% 식물 소재의 나일론을 개발했습니다. 이 나일론으로 뉴 탱커를 만든 거고요. 그리고 뉴 탱커는 디테일적인 요소도 세심하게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지퍼를 여는 슬라이더는 끝부분을 높여서 잡기 편하고 부드럽게 여닫을 수 있도록 디자인됐고요. 가방의 부품은 페인트를 6번이나 덧칠해서 색이 벗겨지지 않도록 개선됐죠. 그런데 사실 엄밀히 이야기하면 뉴 탱커는 기존 탱커 제품과 달라진 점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포터가 이 가방을 완전히 새로워진 탱커라 부르는 이유, 뉴 탱커가 포터 고객뿐 아니라 인류 전체에 이로움을 주는 가방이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나일론은 석유로 만들어지고 생산 과정에서 상당량의 온실가스가 배출되는데요. 포터의 나일론은 옥수수와 아주까리로 만들어져서 환경에 끼치는 해를 최소화하고요. 심지어 가방의 재활용도 가능해졌거든요. 그런데 포터는 여전히 이러한 혁신을 적극적으로 알릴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저희는 재료의 지속 가능성을 소비자들에게 과하게 어필할 생각이 없습니다. 늘 그래왔듯 제품 자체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싶으니까요. 저는 며칠 전 포터 서울 압구정점에서 열린 뉴 탱커 팝업 전시회에 다녀왔는데요. 앞으로도 뉴 탱커는 이곳 압구정점에서 계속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날 저는 뉴 탱커의 슬로건이 아주 포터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모든 것이 바뀐다. 친환경 나일론 소재로 탱커의 모든 것이 바뀌었지만 사실 탱커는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탱커의 생김새, 탱커의 기능성, 그리고 탱커의 브랜딩 전략까지 아무것도 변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뉴 탱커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도 이전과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에는 뉴 탱커의 혁신이 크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 제품이 얼마나 혁신적이고 얼마나 이로운지를 알아보는 사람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뉴 탱커는 새로운 클래식으로 자리 잡을 거고요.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90년 전통의 가방 메이커 포터가 팔리는 브랜드가 된 비결, 일침이폰의 자세로 오직 좋은 가방을 만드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세계적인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고 다양한 제품 라인을 출시하면서 장인 브랜드의 지루함을 탈피했고요. 제대로 만들고서 잠잠히 기다린다는 브랜딩 전략으로 포터만의 혁신을 보여주었죠. 제가 늘 말씀드리듯 좋은 브랜드는 매력적인 사람처럼 보이는데요. 만약 포터가 사람이라면 언뜻 보기에는 특별한 것이 없지만 내면이 아주 단단한 사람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의적절하게 유연함을 발휘하는 사람이겠고요. 그래서 저도 포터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만드는 유튜브 컨텐츠, 책, 광고에도 포터식 일침이폰을 녹이고 싶고요. 뻔하지 않은 방식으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고 싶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모든 일에 혼을 담아서 꾸준히 정도를 걸어가 보시겠어요? 그럼 포터처럼 아주 오랜 기간 매력적인 사람이자 브랜드로 기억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Line. 8 points later, I wasn't winning at all, I was just further behind. You played your hand, I showed my cards. I took my cards right from your heart. I laid them down before your eyes. Game over, blow the whistle, we're out of time. Come on, baby, it's your turn, time to play.